우리 회사의 상품의 라이벌은 바로 물입니다. 아니, 사람이 살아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물이 경쟁 상품이라니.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상품이길래 이런 당찬 말을 남겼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지식캠핑 떠날 기업은 바로 코카콜라입니다. 핑지기와 지금 바로 재미있는 지식캠핑 떠나보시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캠핑입니다. 기억을 한번 떠올려보세요. 콜라를 언제 처음 먹어봤나요? 우리가 기억은 하지 못해도 처음 콜라를 먹었을 때 분명히 눈은 동그랗게 커지고 입안은 전쟁이 난 것처럼 신세계를 경험했을 거예요. 처음 코카콜라가 미국에서 판매를 했을 때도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코카콜라의 레시피는 전 세계에 단 두 명밖에 알지 못하여 이 두 사람은 같은 비행기도 탈 수 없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과연 이 말은 사실일까요? 천팔백육십이 년 미국 남북전쟁 콜럼버스 전투에 참전한 미국 청년이 있습니다. 그 청년은 전쟁에서 칼에 의한 공격으로 가슴 부위에 치명적인 부상을 당하고 마는데요. 군대를 전역해서도 가슴의 통증은 계속되었습니다. 진통제로 모르핀을 계속 투여하다 보니 내성이 생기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약학을 전공하였기에 모르핀 중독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던 청년은 모르핀을 대체할 약물로 코카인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코카인은 마약류에 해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렇게 코카잎 추출물, 콜라너트, 와인, 다미아나 추출물을 조합하여 펜버튼의 프렌치 와인 코카라고 이름을 지어 복용하고 상품화하여 판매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최초의 코카콜라라고 볼 수가 있죠. 프렌치 와인 코카는 만병통치 의약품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후 천팔백오십 년대에 미국 내 모든 주에서 금주 운동이 펼쳐짐에 따라 펜버튼이 있던 조지아주에도 금주법이 통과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와인을 뺀 무알콜로 다시 만들어야 했죠. 많은 실험을 거듭한 끝에 새로운 베이스 시럽을 약국으로 보냅니다. 탄산수를 제조하는 소다 파운틴이라는 기계가 약국마다 존재하였는데 베이스 시럽과 소다 파운틴으로 만든 탄산수를 배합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헉! 너무 맛이 괜찮은 겁니다. 펜버튼은 바로 이를 상품화하게 되고 전담 회계사 프랭크 로빈슨은 코카와 콜라를 결합한 코카콜라라는 이름을 제안합니다. 콜라너트는 원래 C가 아니고 K인데 C가 두 번 들어가는 게 더 좋아 보여 C로 바꾸어 코카콜라가 탄생하게 됩니다. 코카콜라의 로고 역시 시원하고 청량감을 주는 느낌으로 필기체를 디자인하였는데 이는 아직까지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펜버튼은 사망합니다. 펜버튼은 죽기 전 지분을 나누어 처분하였는데 그중 한 명이 에이서 캔들러입니다. 에이서 캔들러는 비용을 더 투자하여 코카콜라에 대한 모든 권리와 판매 제조까지 가지게 됩니다. 그는 코카콜라의 로고로 만든 프랭크 로빈슨과 동업을 하여 코카콜라 컴퍼니를 창립합니다. 이들은 홍보 전략으로 무료 시음 쿠폰을 발급하고 코카콜라 로고를 이용하여 여러 굿즈를 만들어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미국 전 지역으로 코카콜라 판매량이 늘어났습니다. 수요가 너무 많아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많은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 한 사업가로부터 제안을 받습니다. 코카콜라 원액을 대량으로 살 테니 지역 독점권을 달라였습니다. 본사는 흔쾌히 이를 수락하고 미국의 다른 주에도 적용하게 됩니다. 이후 본사에서는 원액만 제조하는 시스템으로 바뀌고 다른 지역에 원액 제조 공장을 추가로 짓게 됩니다. 원액만 제공을 하였기에 비슷한 병에 담긴 짝퉁이 하나 둘씩 생기면서 코카콜라도 큰 고민이 생깁니다. 코카콜라 컴퍼니는 콜라를 담을 수 있는 병을 통일하기 위하여 병 디자인 콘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많은 디자인을 받아본 코카콜라 컴퍼니는 유리 디자이너가 제안한 디자인을 보게 되는데 코코넛 열매의 세로주름과 윤곽을 강조하여 병을 디자인한 것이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여성의 아름다운 몸매 곡선을 토대로 만들어진 콜라병과는 거리가 머네요. 그렇게 컨투어 병이 탄생을 하게 되고 디자인 독점을 위하여 계속 특허권을 신청합니다. 허나 레시피에는 아직까지도 특허권을 신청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정 기간이 지난 후 특허권을 상실하였을 때 모든 레시피를 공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코카콜라의 코카인의 성분을 완전히 제거하고 구연산 등 아주 많은 다양한 향료로 대체하여 지금의 레시피가 유지되게 됩니다. 이후 아들에게만 레시피를 전수하고 코카콜라를 매각하는 과정에서 레시피 노트를 담보로 은행 금고 속으로 감춰지게 됩니다. 육 년간 은행 금고에 보관되어야 했고 대출금을 모두 상환한 후에야 레시피 노트는 애틀란타의 한 은행으로 옮겨져 무려 팔십육 년의 기간 동안 보관되다가 코카콜라 박물관이 생기면서 박물관 내 금고로 옮겨져 지금까지 보관됩니다. 하여 코카콜라의 레시피는 아직까지도 영업 비밀로 남아있으며 이를 아는 사람은 전 세계에 두 명이다 라는 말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네요. 코카콜라는 대대적인 공정 시스템을 바꾸어가며 어디서 사도 똑같은 콜라 맛을 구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때 냉장고가 보급화되면서 여러 병을 묶어서 판매하는 묶음 판매를 최초로 도입하여 대대적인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올림픽이라는 무대를 그냥 놓칠 리 없는 코카콜라는 미국 선수들에게 콜라를 무상으로 제공하여 선수들이 콜라를 마시는 화면이 자연스럽게 노출되게 하였고 경기장 곳곳에 콜라 판매원을 배치하여 관객에게까지 콜라를 마시는 장면과 콜라를 판매하는 장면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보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세계 곳곳으로 수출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당시 미군들이 콜라를 저렴이 마실 수 있도록 공급하게 되고 한국전쟁 당시 미군들에 의하여 우리나라에 처음 콜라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루에 무려 십구억 잔, 일 초에 이만 이천만 잔이 판매되는 걸 보면 왜 라이벌 상품이 물이라고 했는지 알 것도 같네요. 하지만 겨울만 되면 급감하는 매출에 여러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했는데요. 거기서 탄생한 게 바로 산타클로스입니다. 산타의 옷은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코카콜라의 상징인 빨간색으로 바꾸어 광고를 시작하자 초대박이 나면서 겨울에는 산타, 산타는 코카콜라라는 인식이 생기게 된 것이죠. 북극곰도 동일한 마케팅으로 탄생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성공에 성공을 거듭한 코카콜라는 음료 브랜드에서는 독보적 일 위를 차지하고 글로벌 브랜드에서도 오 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거대한 기업이 됐죠. 얼마 전 유로 이천이십 기자회견 중 축구선수 호날두가 인터뷰 자리에서 코카콜라 병을 치우자 코카콜라의 주식이 사조 사천억이 증발하는 일도 일어났었죠. 거액을 들여 광고를 했는데 이러한 해프닝이 일어난 것에 대하여 코카콜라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네요. 코카콜라와 함께한 지식캠핑 재미있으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지식캠핑의 핑직이었습니다. 안녕!